해외 축구가 막을 내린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해외 축구 리그들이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많은 이적들도 이루어졌고 수많은 사건 사고들을 포함해 한국 해외파 선수들도 이적과 활약을 예고했는데요. 해외 축구 리그들이 개막함에 따라 지속적으로 해외 축구 종목의 관심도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8월 2주차 관심도에서 255.3포인트 상승한 337포인트를 기록한 데 이어서 8월 3주차에서는 99.7포인트를 더해 436.7포인트를 기록하여 해외 리그를 포함한 스포츠 종목 관심도에서 1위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해외 리그가 개막을 하고 당연스럽게도 대한민국의 캡틴이자 토트넘의 주축 선수인 손흥민 선수에 대한 관심도 역시 크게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특히나 손흥민 선수는 8월 16일 펼쳐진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는 결승골을 터뜨리며 많은 한국 축구 팬들의 환호성을 자아냈습니다. 개막과 동시에 골까지 터뜨린 손흥민 선수는 류현진 선수를 제치고 8월 3주차 해외파 스포츠 인물 관심도 부분에서 223.1포인트로 1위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해외 축구의 인기에 힘입어서인지 국내 축구 리그도 6.8포인트 상승하며 골프의 뒤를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타 종목에서 특별한 스포츠 메가 이벤트가 펼쳐지는 경우를 제외하고 스포츠 관심도 부동의 1위를 지키던 프로야구의 관심도가 37.8포인트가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분명 KBO는 후반기도 개막한 지 시간이 꽤나 흘렀고 순위 경쟁을 통해 한창 주가를 올리고 있어야 할 시점인데요. 프로야구의 관심도가 40점 가까이 떨어진 것은 저번 주 영상에서 언급하였듯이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 문제입니다. 아쉬운 성적을 기록한 올림픽 전후를 기점으로 쏟아져 나온 프로 대표팀 선수들의 방역수칙 위반, 음주운전, 약물 등의 사건 사고로 인해 많은 팬들이 야구에 대한 애정이 조금씩은 식고 있는 것은 아닌지, 야구에 등을 돌리는 것은 아닌지 한번 돌아봐야 할 시점인 것 같습니다.